중학교를 진학할 때였습니다. 초등학교 말미쯤에 그 중학교에 올라가는 해에 보통 제가 중학교를 진학할 때는 배정이 결정돼서 학교에서 알려주셨거든요. 학교 배정이 결정이 됐습니다. 근데 그날 저녁에 저희 집에 작은 이렇게 불을 피우는 걸 봤어요. 저희 형님이 뭐를 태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밤에 오줌 싸려고 저러시는가 그래서 그냥 참 독특하게 봤는데, 그 모습을 3년 뒤에 제가 고등학교를 진학할 때 똑같이 형이 뭔가를 또 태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를 해서 그때가 생각이 나서 제가 질문했습니다. 뭘 지금 태우냐고 이렇게. 그 전에도 이런 거 한번 본 것 같은데 뭘 지금 태우냐고 제가 이제 물어보니까, 알고 보니까 이제 저희 집이 한 집에서 꽤 오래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형님이 그 자기가 중학교를 그 집에서 이렇게 배치받아서 이렇게 다니게 되니까 중학교 3년 동안에 그 시험지를 다 모은 겁니다. 시험지를 다 모아서 저도 중학교를 갈 테니까 저한테 주려고 시험지를 다 3년치를 모은 거죠. 중간고사, 기말고사, 월말고사 이런 거 다 모아서 저한테 주려고 했는데, 이제 그 제가 중학교를 다른 중학교를 갔어요. 저희 그 동네에 그 남녀 그 중학교가 생겨서 공학이 생겨서 그쪽으로 가서 형이 그게 이제 필요 없으니까 그걸 막 태우시더라고요, 저녁에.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또 저희 형이 이제 대신고등학교를 갔는데 저는 다른 고등학교를 갔거든요. 다른 고등학교를 가는 거 딱 배치하고 딱 이야기하니까 또 똑같이 3년 동안 고등학교 시험지를 다 태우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왜 그렇게 고등학교 시험지를 다 모았냐고, 나를 위하는 건 알았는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냐고 물어보니까, 자기가 보니까 그 공부 잘하는 애들 중에 일부 애들을 보니까 시험지가 미리 있더래요. 근데 선생님들이 보통 한 학교에 오래 계시니까 냈던 문제를 그대로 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동생에게 공부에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그 시험지를 다 모았던 거죠. 근데 제가 가는 족족 다른 학교를 간 거죠. 네. 제가 뭔가 죄를 진 건 아닌데 여러분 계속 이상한 표정으로 저를 보시니까 제가 잘못 얘기하는 건가 이렇게 좀 고민이 되는데, 네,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형이 이런 마음이 있었구나 그때 알았는데 뭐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 형님을. 그런데 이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미리 시험지를 안다는 거는 굉장한 도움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시험 일정을 또 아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히 이것을 알지만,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시험하겠다라는 얘기인 거죠. 신앙생활을 하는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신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대답이 적죠. 그러니까 아니 웬 시험이냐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화를 주셔야지 왜 시험을 주느냐는 것이죠. 그런데 분명히 오늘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시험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성경에 의외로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시험하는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욥이 나오는데요. 욥이 특별히 잘못한 게 없어요. 근데 욥이 빼앗긴 게 그냥 대체적으로 보면 자식들이 다 죽습니다. 전 재산 뺏기고요. 평생 함께 있었던 그 아내가 저주하고 도망갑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이 와서 그를 조롱하고 있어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시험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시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른 얘기하는 거 아닌데 표정이 굉장히 <laughs> 계속 어두워지시는데 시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는데 시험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 것은 무엇이냐면 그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라는 걸 아십니까? 하나님 모든 주권의 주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요, 고린도 전서 10장 13절에 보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능히 감당할 시험 주시고요. 욥도 그렇게 피폐해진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다시 회복시켰지만 더 가장 큰 은혜를 뭘 주셨습니까? 하나님 직접 만나는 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자신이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존귀한 존재이고 자기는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걸 깨달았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매일매일 고백하는 내용이 있어요. 그렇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의미 가운데서 뭐가 있냐면요, 하나님의 이름이 왜 거룩히 여김을 받느냐 그런 건데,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존재와 동일시되고 있는데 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의 존재와 그의 도덕성이 너무 초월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뭘 느끼냐면 우리의 미천함을 느낍니다. 우리가 존재가 지혜가 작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굉장히 미천한 존재라는 걸 깨닫고요. 그리고 우리의 도덕성이 너무나도 작은 걸 깨달아요. 그래서 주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우리가 어떠한 것들을 생각하게 되냐면 우리 자신의 보잘것없음과 우리는 의지할 것이 안 된다라는 것을 생각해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욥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장면은 우리가 신앙인들 가운데서 너무나 중요한 장면이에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께서 욥에게 어마어마한 축복을 내리신 장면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욥의 고백을 여러분 나중에 한번 읽어보십시오. 하나님, 제가 할 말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질문하시는 거 모두 다, 그리고 제가 말했던 거 모두 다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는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주님을 만나서 한 욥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그게 신앙인의 굉장히 큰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하나님께서 왜 시험을 하려고 합니까? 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남겨두신 이방인 민족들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1절과 2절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 있는데요. 가나안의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 뭘 알지 못한 이스라엘일까요? 뭐를 알지 못했길래? 여기서 알지 못했다는 말은 의미하는 것은요, 출애굽, 홍해, 요단강을 건넌 사건, 그리고 여리고 붕괴에 대해서 몰랐다는 것이 아닙니다. 뭘 알지 못하냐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그들에게 더 이상 소중한 중심이 되지 못했다는 말이에요. 내용은 다 알고 있었는데 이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요단강을 가르신 하나님, 그 큰 여리고성을 그냥 걷고 소리 한번 질렀는데 무너졌던 그 사실을 모른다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내 중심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알지 못했다라는 의미가. 그 내용은 다 알고 있었지만 그 하나님의 복음, 그 하나님께서 해주신 그 사명과 그 역할과 하나님이 중심된 그 신앙의 중심을 몰랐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 이거 지난 이번 연초가 얼마나 지금 혼탁한지 모릅니다. 나라가 지금 탄핵이 되었죠. 젊은 사람들은요, 그거 뭐 큰일 아닙니다. 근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제가 아는 목사님 아버님, 그러니까 목사님의 아버님이 목사님이신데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이 목사님이, 야, 우리 아버지 우신다. 왜? 왜 우셔? 대통령 탄핵되겠다고. 그분들한테는 너무 큰 일이고 너무 두려운 일인 거죠. 근데 저희는 몰라요. 모릅니다. 얼마나 그게 두려운 일인지도 모르고 그분들이 어떤 일을 겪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분들이 우는 걸 이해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또 마냥 신문지상과 그 텔레비에서 비춰지는 건 뭡니까? 촛불 집회 나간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고 태극기 들고 나간 사람들도 다 이상한 사람으로 비춰지지 않습니까? 중간에 뭐 해석하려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그 차이를 모르는 사람들은 영원히 이해하지 못해요. 동일하게 우리가 지금 뭘 알지 못하냐면 하나님이 중심된 그 신앙의 의미를 모른다라는 사실이에요. 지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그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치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시험이 우리에게 헛되고 나쁜 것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 주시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목적이 있어요. 우리가 끊임없이 시험을 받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람들이 아무 문의 없이 살아가는 겁니다. 어떻게 됐냐면 우리 사사기 내용을 잠깐 좀 돌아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 옮겨 놓으신 것은 특수한 목적을 수행하기 위해서였던 거죠. 그 목적이 뭐냐면 거룩한 전쟁을 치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악의 세력을 몰아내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그 백성들이 그 땅에서 가나안을 공격해서 악한 왕들과 가나안 사람들을 몰아내고 새로운 질서와 윤리를 가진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임무를 받은 거죠. 그래서 이 처음에 여호수아 때는요, 잘했어요. 열심히 했습니다. 마치 한국 교회가 초반에요, 그 숫자가 굉장히 적었지만 이 민족을 이끌었던 것처럼 너무나 잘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사람들이 전쟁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뭘 합니까? 이 사람들이 뭐를 하죠? 타협을 합니다. 계약을 맺어요. 조약을 맺고 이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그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 목적이 무의미해져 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목적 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시지 않죠. 그들에게 그 어려움을 닥치게 합니다. 이 처음에 나와 있는 그 왕을, 그 이방 왕을 보내서 아버지 이 사람들 괴롭히는데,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고통을 받은 다음에 깨달은 게 뭔지 아세요? 깨달은 게, 아, 타협하는 것보다 전쟁하는 게 훨씬 더 편하구나. 그걸 깨달아요. 그래서 전쟁하러 나갑니다. 전쟁을 하니까 의외의 소득을 받는데 뭘 얻느냐면 40년 동안 평화를 얻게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에게 닥쳐진 어려움과 시험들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 이 시험 앞에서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은 모든 만유의 구주이시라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그러면요, 우리 시험 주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까지 사단이 40일 금식하신 예수님에게 시험했을 때 결과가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섬기는 것이 옳다는 것이 증거되지 않았습니까? 성경에서 모든 시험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었고 온전한 길로 도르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을 믿으시길 소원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어려움이 있어요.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런데 그 가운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건 뭐냐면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주권주의 만왕의 왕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잊지 않고 끝까지 신뢰하지 않으면 우리가 뭐 하게 되냐면 세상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뭘 합니까? 불평불만합니다. 끝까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불평불만해요. 마치 이 나라 끝난 것처럼 대답합니다. 이 나라의 주인 누구십니까? 대답하세요. 하나님 아닙니까? 아멘? 네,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어떤 한 교회가 뭐 이렇게 교회를 이렇게 가까운 분한테 넘겨주는 일 때문에 지금 이번 주에 난리 났거든요. 그 교회가 크고 막 그런 교회니까 막 그러더라고요. 그 한 교회 끝났습니까? 끝나지 않아요. 주인이 인간이 아니듯이, 주인이 사람이 아니듯이 교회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나라 교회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철저하게 믿고 나아가야 되는 건 뭐냐면 만유의 구주이신 주님을 알기 하기 위해서 이 시험을 주신 건데 자꾸 다른 소리 하세요. 우리 주님 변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더 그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알지 못했던 것, 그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다시금 내 마음의 중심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깨닫게 하신다는 것에 목적이 있으시고, 주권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험에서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절대 실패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시는 데에 힘을 쏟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두 번째 우리가 조금 더 알아야 될 건 뭐냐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알기 위해서 그 백성들 사이에 어려운 대상들을 끼워 넣어요. 제가 연희교회 와서 아주 귀한 진리의 소리를 한마디 들었거든요. 도둑 피하려다가 강도 만난다는 소리를 누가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도둑 피하려다 강도 만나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어느 곳 가면은 늘 나를 불편하게 한 사람이 있습니다. 뭐 없으실 수도 있어요. 전 늘 있더라고요. 그럼 저의 마음 뭐가 생기냐면, 아, 저 사람 빨리 없어져야 되는데, 저 사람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 생겨요. 아, 배신감이 듭니다. 저만 그런 것 같아요. 네, 사실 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몇 사람 아직 웃지 않았습니다. 그래요. 힘들어요. 그 사람 없어지면 편하죠. 이제 평화가 찾아오죠. 어려움 전혀 없어지죠. 아니요, 한 두 사람으로 늘어날걸요. 제가 아주 짧게, 제가 20대로 보이지만 제가 40대거든요. 아니, 당황스럽게 웃지 말아야 될 때 웃으시고. 이 상황에서요, 제가 아주 뼈저리게 느낀 건, 군대 선임 저놈만 없어지면 나는 평화가 오겠지. 아주 착한 선임들이 변하게 되더라고요. 막 악마로 변해가지고 막 괴롭히고 기상시키고 뺑뺑이 시키고. 네, 군대 얘기 한두 끝도 없죠. 항상 그래요. 어느 공단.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 속에서 그 사람이 나가는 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아니라 내가 변하시는 걸 원하시는 것이죠. 도둑을 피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의 길이 아니고 도둑을 이겨내는 것이 우리 길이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네, 우리 주변 가운데 어려운 사람 분명히 많아요. 그리고 무슨 교회에 좋은 사람들이 와요. 하나님 은혜로 변화돼야죠. 여러분, 저 진짜 좋은 사람 아닙니다.
당연하다는 듯이 끄덕이시는 분이 계셔서 지금 너무 충격을 많이 받았는데, 교회에 죄인들이 오는 거죠. 죄인들이 오고 그 더러운 쓴뿌리가 드러나는 거죠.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사람 쫓아내면 되는 거죠. 그죠? 하나님 법 그런 법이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더 높은 도덕적인 것과 더 선한 무엇을 찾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 사람들을 뛰어넘는 은혜를 주십니까? 안 주십니까? 주셔요. 우리가 그분을 신뢰하고 그 부분들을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시험의 궁극적인 목적이 있는데요. 이 사람들이 그대로 놔두니까 어떻게 됩니까? 6절에 보니까 그들의 딸을 맞이해서 아내로 삼으며 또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로 주고 또 그들의 신을 섬겼더라. 이게 결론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시험을 주셔서 이것들을 중심을 잡고 하시는데 그거를 아주 다른 표현으로 간 것이 4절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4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남겨두신. 보세요. 똑같은 내용인데 다른 표현입니다. 전쟁의 의미를 알고자 하셔서 하나님이 중심 되시고 주권 되시고 네가 뭘로 변하게 되어야 되는지를 분명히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는 그 의미를 이렇게 표현하세요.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이 순종하는 내용이 한마디로 표현하면요, 여호수아 24장 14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여호와만 섬겼더라, 섬겨라, 이런 뜻입니다. 여호와만 섬겨라. 그러니까 여호와만 섬기게 하시기 위해서 궁극적으로 이렇게 결론을 맺는 거죠. 아, 우리 삶 속에서 이제 여호와만 섬기면 되는 거죠. 숨겨진 내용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 지겠는데요. 우리가 이제 다 알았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전쟁을 주시고 어려움을 주신 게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셔서 이 내 중심에 하나님 두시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중심된 것들을 가지기 위해서 어려움도 주시고 주님 안에서 이걸 극복하게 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는구나. 그 과정 속에서 그럼 내가 이제 중심되면 되겠네. 이게 끝입니다. 근데 그 사이에 조금 더 여러분 아시길 소원하는 게 딱 한 가지가 있는데 뭐냐면 그 과정이에요. 과정. 과정 속에서 수많은 싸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간적인 어려움 A4지 한 장 드리면 내가 싫은 사람들 가득 쓸 수 있지 않습니까? 어려움들 가득 쓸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어려움들을 왜 계속 주실까요? 믿음의 사람들로 하여금 보는 시선을 다르게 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청년부 때요, 저희 선배들이 너무 아름답게 신앙 생활을 잘했어요.
작년이 100명이 나오지 않았던 교회인데 청년이 30명, 40명 나와서 이 청년들이 뭘 했냐면 피아노 사고, 이 청년들이 담임 목사님이 사택이 없으니까 통장을 만들어가지고 사택을 하는 걸 시작을 했어요. 온 교회가 물론 힘을 합쳐서 결론적으로 해드리긴 했지만 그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 그 자신의 집을 개조하셔서 교회에다 헌물하시고 혼자 그 옥탑방에 사는 거 딱 보고 청년들이 울면서 밤새도록 기도하고 새벽 기도해서 그 어른들 마음 다 움직이고 그렇게 해서 그 작은 교회에서 집을 하나 해드렸었어요. 목사님 물론 그 집이 교회 소유라고 하고 받으시지도 않았지만 그런 일들을 해냈어요. 그런데 제가 청년부에서 회장이 될 때쯤에 저희 청년부에 큰 일이 몇 번 일어났거든요. 그러니까 청년부가 2명으로 줄어들더라고요. 목사님 설교하시는데 제가 앉고 옆에 사모님이 앉으셨어요. 목사님 사모님, 청년부 목사님 사모님. 그렇게 6개월을 제가 예배드렸습니다. 6개월을. 제가 그때 잘은 모르겠지만 기도했어요. 하나님, 뭐 잘은 모르겠지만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라면서요. 근데 우리 청년부 왜 이럽니까? 근데 그때 저 말고도 기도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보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근데 어쨌든 뭐 이런 시간을 지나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부흥을 허락하셨는데 그 조그만 청년부가 뭐 기존의 30명을 뛰어넘어서 50명, 60명, 80명, 150명까지 올라가는 걸 제가 봤거든요. 제가요, 저희 교회 출신 청년부 사역자들과 청년부 애들 딱 보면은 대화가 달라요. 어려움을 이기고 부흥을 경험한 애들 보면은 공동체를 딱 가보면 먼저 기도해요. 보이는 게 답답하면. 우리는 이런 모습이 아니라는 걸 아는 거죠. 자, 지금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여러분, 시련을 주님 앞에서 이겨내는 경험을 해보시면 어떤 줄 아세요? 영적인 감각이 생겨요. 그 사람이요, 그것을 극복하고 나서는 또 다른 문제 앞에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더 넘어설 수 있는 힘이 생겨요. 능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 눈앞에 보이는 불평과 불만과 우리는 안 되고 이렇게 니네들 그러니까 그밖에 안 되는 거지라고 하는데, 여기서 그냥 넘어진 사람들 대부분 뭐냐면 승리한 경험이 없어서 그래요. 하나님께서 왜 이 과정 속에서 전쟁을 주셨을까요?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전쟁을 알게, 승리를 알게 하시는 거죠. 더 큰 거룩한 그 길로 항상 하나님이 해주세요. 제가 이 사사기를 처음 말씀드렸을 때 뭘 말씀드렸냐면 그 얘기를 했거든요. 하나님께서 거룩한 그의 나라를 만들게 하시기 위한 것이다. 이 전쟁을 계속 주신 이유, 그 나라에 대한 하나님 끊임없는 포기가 없으셨어요. 단지 작은 거 하나 이겨서 그 승승장구해서 사는 게 아니라 이러한 것들을 계속 이김으로 말미암아 더 어려운 문제들을 이겨나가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비전이 여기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너무 많은 문제들이 있는 줄 압니다. 저도 너무 많아요. 저도 많아요. 저도 우리 그 딸내미가 이 치아가 안 나와가지고 밤마다 우는데 미치겠어요 지금. 아니, 이건 문제 아닙니까? 예, 뭐 다른 문제도 많습니다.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 문제를 주신 이유, 승리는 예정되어 있는데 이 승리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더 큰 거룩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이 해나가시는 것에 대한 기대와 하나님을 신뢰하며 맡길 수 있는 귀한 은혜의 길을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주신다는 사실 꼭 신뢰하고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 믿음을 갖고 나가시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 때라고 그래요. 다른 교단 보니까요, 13년 지나면 우리나라 교회들 대부분 70% 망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사실 수치를 보니까 뭐 틀린 수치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 그런데 인간적으로는 그렇죠. 하지만 이 모든 위기 가운데에서도 주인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오늘 주어진 작은 문제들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승리를 한다면 우리가 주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할 커다란 부흥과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 의지하고 나아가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길 소원하는데요. 우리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 요 찬양을 같이 하면서 하나님 앞에 주님, 내가 주님을 의지하면서 나에게 지금 주어진 시험들을 이겨나가겠습니다. 우리가 이 찬양을 같이 한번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